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무작위 맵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래서 무작위인가? 지금 툰드라, 평원, 그리고 사막까지 이렇게 같이 붙어있죠. 자, 일단 도시를 이렇게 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댕댕이 하나 뽑고요. 정찰 한번 보내볼게요. 그리고 자, 쌀과 밀이 있으니까 도예를 찍고, 잠시만요. 왜 자꾸 이러지? 아, 되고 있구나. 자, 주변에 사막이 상당히 많습니다. 사막이 상당히 많긴 한데 언덕이 있어야 페트라를 짓든 말든 할텐데 생사막은 상당히 안 좋거든요. 그래도 여기에 열대우림 있고 이 위쪽으로 도시를 피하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멀티가 조금 거리가 되네요. 댕댕이 하나 뽑았고, 이거는 오른쪽으로 보여주겠습니다. 오른쪽 투사병 3마리 뽑고, 이 아래쪽에 야마인이 있을 수 있어서 그래 오두막 하나 먹고요. 인구 하나 늘었습니다. 인구.
좋은 도공의 손에 쥐.
자, 도예를 찍었고, 외국무역. 여기 이제 다른 데들이 보이죠? 누나. 그리고 구리, 은자원이 있으니까 채광 찍겠습니다. 채광. 자, 여기에 이집트? 마케도니아? 이집트네요.
Inek set izit.
자, 이집트 만났어요. 라코티스 수도가 여기 있고요. 이집트. 이건 이집트를 잡아야겠다. 이집트를 안 잡으면 제가 살 길이 없을 것 같아요. 도시가 너무 안 좋아서 위치가. 자, 여기 댕댕이 하나 보이고요. 자, 얘 전사는 이쪽으로 다시 보내줄게요. 이쪽에 야만인 주둔지가 아무래도 있는 것 같은데.
Spotkanie przez Boga błogosławione. Pewna.
자, 폴란드 만났고요. 폴란드
최선일 때의 인간은.
어디서 만났는지 모르겠네. 자, 일단 외국무역이 먼저 뚫렸으니까 외국무역을 찍고, 자, 야마인 정찰병이 여기 있네요.
자, 버퍼가 좀 심하네 또. 일단 투석병사 이쪽으로 보내볼게요. 투석병사 보내고 건설자 한 마리 뽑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탄광 광부의 아내보다
여기에도 야만인이 하나 생긴 것 같아요. 지금 방금 생긴 것 같습니다. 야만인이 방금 생긴 것 같고, 만약에 얘가 오면은 얘부터 쫓아내야지. 주둔지 하나 또 생긴 소리. 여기에 야만인 주둔지 하나 생겼죠. 자, 발레타 도시국가 만났고, 여기 있네요. 아마 이집트가 제일 먼저 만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멀티는 이쪽을 펴주면 되겠다. 이쪽을 펴줄게요. 쌀자원 있는 쪽에 여기에 멀티 피겠습니다. 여기에 멀티를 펴고, 그나마 바나나도 있고, 뭐 숲도 있고 정글 타일도 있어서. 자, 그리고 공술 유레카를 받았죠. 공술 유레카는 그래도 조금 쉽게 받기 쉬운 유레카에 속하는데, 뭐 어쨌든 일단 이거는 진급을 하나 하고, 자, 그리고 개척자를 한 마리 뽑겠습니다. 개척자를 한 마리 뽑아서 여기 멀티 지역에 도시를 하나 펴줄게요. 자, 턴 넘기고요. 똑 찌르겠지? 안 찌르네요. 그럼 한 대 더. 자, 그래 야만이 기마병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 근처에 야만이 주둔지가 하나 있다는 소리입니다. 아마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여기인가? 아, 여기 같다. 여기는 해안가인 것 같고, 여기에 야만이 주둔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위로 올려줄게요.
Entek nenchahu.
<clears throat> 찔러. 아, 왜 나를 치니?
그게 무역의 긍정.
자, 여기 있죠. 여기 전사가 있는데 전사를 앞에 두고 나를 치고 있어. 자, 그래 자기 죽을 때 되니까 빤스를 하죠. 자, 이렇게.
저도 도망갑니다.
Нӕ фехъуыстон мачи зӕгъӕд.
자, 스키타이 만났고요. 야, 나 때리지 말고 얘를 때리라고. 자, 무스카트 도시국가 만났고, 이제 하나만 더 만나면 정치철학 영감을 뚫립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와중에 야만인 주둔지 안 털리려고 전사관계 생성이 됐죠. 자, 이번 턴에 마지막 막타를 치고 또 생기진 않겠지? 하나는 구리자원을 또 개발해주죠. 구리자원 개발할게요. 아마 약하다고 비난할 것 같은데? 그쵸? 자, 약하다고 비난하고 얘까지 잡으면은 청동기술 유레카가 뚫립니다. 자, 청동기술 유레카가 뚫리면은 한번 철자원이 있으면 검사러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타일 3개 개발해서 장인정신 영감도 받았고요. <clears throat> 대표단 오면 받아줍니다. 꼬박꼬박. 돈을 받아야 돼서. 야, 얘 좀 피 좀 채우고, 얘는 한 대를 이렇게 때릴게요. 한 대 때리고.
만약 천국에 개들이 없다면
자, 청동기술 유레카 받았고, 한 턴 남았나? 자, 한 턴 남은 거 개발해줄게요. 그리고, 폴란드 투석병사 오고 있는데, 이거는 쳐들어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전사를 빼주고, 자, 얘도 여기로 빼주겠습니다. 쳐들어올 것 같아요.
청동은 외형의 거울.
자, 일단 돈으로 전사 한 마리 사줄게요. 자, 돈으로 전사 한 마리 사고, 궁수를 뚫어서 궁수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Interesów polskich.
자, 바로 전쟁 걸었죠. 난 얘 어딘지도 모르는데,
장인정신은
자, 그 와중에 철 자원 여기 하나 있고, 얘 열로 돌아가야겠다. 여기에도 철 자원이 하나 있네요.
자, 일단 주둔지를 여기다 하나 사줄게요. 자, 주둔지 하나 사고, 자, 전선 여기 대기. 자, 그리고 투석병사 한 마리 더 뽑겠습니다. 아, 여기를 밟고 있으면 안 되는데. 네, 과두제까지 찍었네요. 아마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 아, 보자. 일단 이거 마무리를 칠게요. 자, 전사 막타를 치고, 아마 이 전사는 죽을 것 같습니다. 아,
Καΐρε, Αλέξανδρος χω Μακεδόνινη.
자, 마케도니아 만났어요. 자, 마케도니아 만났고, 이 개척자가 뺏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정찰병이 올라오면 그냥 여기에 바로 도시 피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하고, 얘는 다음 턴에 공수로 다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잠깐만.
네 화살이 목.
얘가 이쪽으로 가면은, 댕댕이한테 안 먹히니까, 여기에서, 자, 공수로 전부 업그레이드를 해줄게요. 자, 공수 전부 업그레이드하고, 자, 일단 전사를 잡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전사를 잡고, 어차피 투석병사 쳐도 안 죽으니까. 하, 그리고 정찰병이 여기까지 왔거든요. 아, 이 위치 정말 안 좋은데, 이거는 보나마나 다음 턴에 먹혀가지고 그냥 여기 도시 펴겠습니다. 폴란드가 상당히 짜증나게 하네요. 이거는 폴란드를 무조건 잡겠습니다. 밀어버려야지. 이따 장군 타이밍에 아예 밀어버릴게요.
이거는 자, 투석병 3을 잡고. 아, 철자원이 조금 애매하다. 여기 지금 그리고 담수도 못 받아가지고. 자, 얘도 지금 공수까지 왔죠. 이거는 진급 하나 하겠습니다. 자, 진급하고 얘도 방어, 얘는 주동군 이렇게 찍고. 야, 아프다. 아, 피해가 막 심하네요. 자, 이거는 뒤로 빼서 살리겠습니다. 예, 뒤로 빼고 이렇게. 자, 이 전사는 업그레이드 하나 하고요. 왜 만나자마자 싫어할까? 자, 한 대 맞으니까 정신 차려서 도망가죠. 도망가지만 너는 죽인다 내가. 자, 얘도 마무리 짓고, 얘는 여기서 피 좀 채우고, 이 주둔지 프로젝트 돌려줄게요. 지금 장군 점수 올라가는 데가 있어가지고 이건 주둔지 프로젝트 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아, 보자. 여기 전사가 또 오는데 한 대, 두 대, 이걸로 막타. 전쟁 배상금 두둑히 뽑아내겠습니다. 자, 현금 뽑아낼게요. 저런 거 필요 없고, 소금잔 필요 없고, 얘 때문에 손해본 게 많아가지고 멀티 자리도 그렇고. 자, 일단 이만큼 뽑아낸 다음에 이거는 위절 더 뽑아서 검사로 시작하겠습니다. 건설자 하나 뽑고, 넌 죽었다. 진급 하나. 얘도 피 좀 채우고, 너는 내가 죽인다.
튼튼한 경제는 튼튼하고.
자, 징집 하나 꽂을게요. 징집 꽂아서 턴거를 좀 올리고, 문자 하나, 그리고 초기 제구, 17점. 예, 프로젝트 한 번 더 돌릴게요. 자, 프로젝트 한 번 더 돌리고, 얘도 피 좀 채우고, 아, 씨, 애매하네. 이건 턴 넘길게요. 여기에 문화도국이 하나 있는데 얘네 발견하면 정치철의 영감이 뚫리죠. 숲 때문에 가려져서 안 보이긴 하는데, 자, 배치는 이렇게 해두고, 아, 발견하려는 찰나에 모헨조다로 점령을 해가지고 도국을 <laughs> 다시 또 발견해야 되네. 자, 그래, 유닛이 계속해서 오고 있어요. 얘들도 저랑 계속해서 싸울 생각입니다. 자, 일단 철장 하나 사주고, 여기에 댕댕이가 하나 나왔는데 저 댕댕이 처리하러 갈게요.
Τίνι τρόπο αοξέ.
작문은 쉽다네.
한 턴. 여기 폴란드가 있네요. 폴란드가 그리고 병력이 상당히 많아요. 병력이 370, 전 125. 병력 자체는 2등입니다. 2등. 얘 좀 빼주고, 돈도 많으니까 전사를 좀 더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아예 싹 밀어버리게. 그리고 쟤는 알아서 하티는 치는 거 보니까 주둔지가 털린 것 같아요. 그냥 무시하겠습니다. 무시하고,
즐거운 일요일.
아유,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ALS님 1,000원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자, 1점, 2점. 4턴 지나면은 장군이 나오니까 프로젝트 안 돌리고 전사 하나 뽑겠습니다. 전사 하나 뽑고 검사 하나 좀 양산하자. 그나저나 도국을 하나 찾아야 될 텐데 도국이 안 보이네. 크메르가 있네요. 크메르. 여기는 막혔고, 그러면은 이쪽 동쪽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동쪽. 아, 근데 동쪽으로 가려면은 이집트를 지나야 했었는데 이집트가 길을 막았어요. 또 길을 뚫으려면은 국경 거래를 해야 될 텐데 저 비난을 해가지고 국경 거래도 못하고요. 일단 스키타이의 국경 한번 사보자. 여기에 뭔가 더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일단 전사 좀 더 사놓고, 캠퍼스 곡창. 자, 곡창 하나 올릴게요. 올리고, 지금 맵이 무슨 맵인지 모르겠고 그냥 맵 구성 자체가 랜덤으로 잡힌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툰드라랑 사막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랜덤 맵이라는 게 그 대륙, 판게아, 섬맵 이런 거 중에서 랜덤으로 걸린 게 아니라
굳이 새로 만들 필요.
맵 구성 자체가 그냥 랜덤으로 잡혀서 랜덤 맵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장군이 나왔죠? 장군 영입하고, 이거 전부 검사로 업그레이드해서 포즈난 치러 가겠습니다. 잠깐만. 고대 성벽 채석장 석재가 없네요. 이거는 그냥 뚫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석조기술, 공학, 그리고 기계 순으로 이렇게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한 턴 지면은 초기 제국 영감이 뚫리니까 제도를 바꿔주고, 자, 전사가 둘, 셋, 네 기. 전사 한 기만 더 사줄게요. 한 기만 더 사주고 검사 5기로 갑시다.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좀 더 절로 가야 될 텐데 도구 만나야 되는데
로마 제국은.
초기 제국 뚫었고요.
아, 도구를 만나야 되는데 지금 두 개밖에 못 만나서 발레타랑 무스카트 정치처럼 연결 못 받았어요.
모든 것은
자, 일단 철장 하나 획득을 했고 이제 전부 검사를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돈은 충분합니다. 자, 전부 업그레이드하고 이제 여기 포즈난 쪽으로 가겠습니다. 초반에 폴란드가 러시아로 오는 바람에 제 심시티가 꼬였어요. 자, 일단 발레타의 사절 하나 들어갔죠. 교역 보내서. 자, 그리고 병영 하나 올릴게요. 병영. 자, 병영 올리고 이제 유닛들을 위로 조금씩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자, 이렇게 갈 수가 없네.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른쪽으로. 여기에 길이 더 있는 것 같아요. 마케도니아도 있으니까 이쪽으로 갈 수 있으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씨, 뭐야 이거. <laughs> 가다 마라. 자, 턴 넘기고요. 얘도 이제 좀 수상한 걸 눈치챘겠지? 265, 450. 어차피 검사로 한 번 쓸면 뚝딱이니까. 자, 검사를 올려주고, 얘는 여기에 농장 하나 짓고, 장군을 이렇게 붙여줘야 오라를 다 받죠. 궁수는 장군의 오라를 못 받습니다. 고대시대 유닛이라 장군이 고전 및 중세시대거든요. 자, 그리고 개척자가 한 마리 뜁니다. 자, 이제 검사를 위로 다 올려주고, 궁수까지 도착하면은 바로 전쟁 걸게요. 일단 미리 공개 비난 해놓고, 자, 미리 공개 비난 해놓고, 아, 캠퍼스도 원래 여기 이런 데다가 하나 지어주려고 했는데, 그냥 여기다가 캠퍼스 하나 짓겠습니다. 캠퍼스 여기 하나 짓고, 여기서 대기. 너가 아니지. 자, 댕댕이는 움직여주면은 턴을 넘기고요. 개별가르칼.
파괴적인 전쟁이 조각들
자, 이거는 무시합니다. 자, 무시하고요.
소용한 석공들의.
자, 성벽 먼저 하나 올리고, 그리고 공성추 하나 사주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성벽이 올라가 있지 않은데 이따가 성벽을 올릴 수 있어서 미리 사놓을게요. 자, 미리 사놓고, 자, 여기서 대기. 얘가 도착하는 대로 전쟁 걸게요. 35. 얘는 아마 여기 중전차가 있는 것 같아요. 중전차. 자, 팔렌케까지 만나서 정치철학 영감을 받았네요. 여기 있는 팔렌케를 어떻게 만났지? 아, 배 때문에 만난 것 같아요. 팔렌케가 갤리 같은 걸 보낸 것 같은데. 자, 배 때문에 만난 것 같고. 배치를 이렇게 빼자. 자, 이렇게 빼고 다음 턴에 전쟁 걸게요. 다음 턴에. 그 와중에 도시 라돔을 여기에 도시를 폈고요. 이러면 아마 이집트도 싫어할 겁니다. 이집트랑 한번 합동전쟁 해볼까? 여기 주둔지를 지금 올리고 있는 모습. <clears throat> 일단 거래를 한번 해봅시다. 아, 이거 합동전쟁 안 뜨네? 공개비난 상태라 그런가 봐요. 자, 개전이 두 턴 후 사용 가능. 두 턴 후라. 두 턴이 지나면은, 반격의 여지가 있어서 그냥 바로 전쟁 걸게요.
Pokazujesz więc swą
아까 이 스키타이가 특히 이 댕댕이가 여기에서 얼쩡거린 바람에 도시를 이상한 데 펴게 됐어요. 하티. 원래는 여기다가 멀티에 펴려고 했는데 너는 내가 멸망시킨다.
보자. 이걸로 한 대. 자, 막타. 자, 얘로 한 대. 얘로 마무리. 그리고 이 검사를 여기에 붙여주고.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일말의 여지도 없이 그냥 싹 다 밀어버릴게요. 얘도 똑같이 검사가 나오지 않는 이상 저를 막긴 힘들 겁니다. 자, 한 대, 두 대. 얘로 이거 막타 치고, 자, 요걸로 마무리. 얘는 방어를 하겠습니다. 방어를 하고요. 자, 이렇게 하고 턴 넘기겠습니다. 그리고 정부 체제는 과두제로 갈게요. 지금 근접률이 특히 검사가 많아가지고 과두제로 가겠습니다. 자, 얘들은 일단 약탈해서 피 좀 채우고, 포즈난 이름은 포위가 됐죠. 자, 포즈난 포위. 얘도 약탈 하나 하고, 자, 이걸로 한대. 자, 공수로 천천히 피를 빼주겠습니다. 자, 검사 일로 붙여주고, 공수로 한 대. 하나, 둘.
ព្រះនាមជ័យវរ្ម័នទី
자, 크메르 만났죠? 자, 크메르 만났고요. 바로 붙어있네요.